가수 박지후, 놀라운 월수입 공개. 현재 박지후의 출연료는 얼마일까? 박지후에 대한 열 가지 놀라운 사실. 한때 무명에 가까웠던 신인 가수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스타로 성장한 박지후. 최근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월수입과 출연료에 대한 발언이 화제가 되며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과연 박지후는 한 달에 얼마나 벌고 있을까? 그리고 그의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 이 발언이 전파를 타자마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순식간에 뜨겁게 달아올랐다. 팬들은 물론 대중들까지 그의 놀라운 수입에 감탄을 금치 못하며 각종 추측을 쏟아냈다. 일부 네티즌들은 박지후가 출연하는 광고만 봐도 대기업들이 줄을 서는 이유를 알 것 같다 며 그의 브랜드 파워를 언급했고, 또 다른 이들은 음원 성적도 대단한데 월 수입이 저 정도라면 앞으로 더 벌어들이지 않겠느냐고 예상했다. 실제로 박지후는 최근 발매한 신곡이 국내 음원 차트 일 위를 석권했을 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글로벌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음악이 단순한 유행을 넘어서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았다는 평가가 나오는 것도 이런 이유에서다. 여기에 각종 예능 프로그램과 광고계의 러브콜까지 이어지면서 업계에서는 박지후의 몸값은 이제 천정부지로 치솟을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다. 그렇다면 그의 엄청난 수입의 원천은 정확히 무엇일까? 단순히 음악 활동에 국한되지 않는다는 점이 주목할 만하다. 소속사 관계자에 따르면 박지후는 국내 최정상급 출연료를 자랑하며 방송 한 편에 출연할 때마다 수천만 원 이상의 개런티를 받는다고 한다. 여기에 대기업 광고 모델료, 굿즈 판매 수익, 유튜브 콘텐츠 광고 수익까지 더해지면 그가 한 달에 벌어들이는 금액이 왜 십억 원을 넘어서는지 자연스럽게 이해가 된다. 특히 광고계에서는 그의 영향력을 누구보다 높이 평가하고 있다. 한 광고업계 관계자는 박지후가 광고 모델로 발탁된 제품은 단기간 내 매출이 급등하는 경향이 있다. 소비자들이 그를 신뢰하고 그가 홍보하는 제품이라면 한 번쯤 써보고 싶어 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실제로 한 화장품 브랜드의 경우 박지후가 모델로 선정된 이후 단 한 달 만에 매출이 삼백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는 후문이다. 이처럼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하나의 브랜드로 성장한 박지후. 그의 성공 비결은 단순한 운이나 화제성 때문이 아니다. 데뷔 초부터 지금까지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 관리, 그리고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앞으로 그가 어떤 새로운 기록을 세우며 대중을 놀라게 할지 그의 다음 행보에 모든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이렇듯 박지후의 출연료와 광고료는 단순한 인기의 척도를 넘어 그의 브랜드 파워가 어느 정도인지 가늠하게 하는 중요한 지표가 되고 있다. 방송 한 회 출연만으로 수천만 원을 벌어들이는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경제적 현상으로 평가받고 있다. 더욱 놀라운 점은 그의 몸값이 여전히 상승 중이라는 사실이다. 특히 광고업계에서는 박지후를 마케팅의 황금 열쇠라고 부를 정도로 그가 가진 영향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한 대기업 관계자는 박지후가 모델로 발탁되면 단순한 홍보가 아니라 브랜드 이미지 자체가 젊고 세련된 느낌으로 탈바꿈한다. 덕분에 소비자층이 대폭 확대된다 고 설명했다. 실제로 한 스포츠 브랜드는 박지후를 모델로 기용한 후 십에서 이십 대 소비층의 유입이 급격히 늘어나며 연매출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바 있다. 또한 그는 단순히 광고에 얼굴을 비추는 것이 아니라 제품의 콘셉트 기획에도 적극 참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최근 공개된 한 뷰티 브랜드 광고에서는 그의 직접적인 아이디어가 반영되었으며 촬영 현장에서 연출까지 조언하며 브랜드 측과 긴밀한 협업을 했다고 한다. 단순한 모델이 아닌 트렌드를 주도하는 크리에이터로서의 역할까지 겸하고 있는 셈이다. 이처럼 박지후의 영향력은 방송과 광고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의 이름이 붙은 굿즈는 출시되자마자 품절 대란을 일으키고 그가 출연하는 콘텐츠는 조회수 수백만 회를 가볍게 넘긴다. 광고 한 편이 공개되면 관련 키워드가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고 그의 패션이나 액세서리는 곧바로 유행이 된다. 이제 박지후라는 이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브랜드, 그리고 트렌드 그 자체가 된 것이다. 이런 폭발적인 인기를 바탕으로 업계에서는 그가 향후 글로벌 시장에서도 엄청난 성과를 낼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다. 이미 해외 유명 브랜드들이 박지후를 차세대 글로벌 앰버서더로 선정하기 위해 경쟁 중이며 할리우드에서도 그를 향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는 소문까지 돌고 있다. 과연 박지후의 몸값은 어디까지 올라갈까? 그의 행보가 케이팝을 넘어 글로벌 시장까지 뒤흔들 날이 머지않아 보인다. 이처럼 박지후의 삶은 단순한 스타의 성공기가 아니다. 그의 이야기에는 도전, 극복, 그리고 끝없는 성장의 여정이 담겨 있다. 평범한 연습생에서 최정상급 아티스트가 되기까지 그는 수많은 난관을 헤쳐나가며 자신의 길을 개척해왔다. 어린 시절부터 하루 스무 시간씩 연습에 매진하며 음악에 대한 열정을 불태웠던 그는 데뷔 후에도 결코 안주하지 않았다. 첫 월급 오십만 원에서 출발해 이제는 수십억 원의 수익을 창출하는 톱스타가 되었지만 그 과정에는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며 생계를 유지하던 시절도 소속사에서 퇴출 위기에 놓였던 순간도 있었다. 그러나 그는 좌절 대신 실력을 증명하는 길을 택했고 결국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는 아티스트로 거듭났다. 뿐만 아니라 박지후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시대를 앞서가는 트렌드세터이기도 하다. 직접 작곡한 곡이 차트 일 위를 기록하며 음악적 역량을 인정받은 것은 물론 현명한 재테크 감각으로 경제적 성공까지 거머쥐었다. 하지만 무엇보다 그를 더욱 빛나게 하는 것은 그가 얻은 부와 명예를 나누는 따뜻한 마음이다. 오랜 시간 비밀리에 기부 활동을 해왔으며 어려운 이웃을 돕는 데 누구보다 앞장서고 있다. 이런 그를 향한 관심은 국경을 넘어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다. 일본, 중국, 동남아를 비롯해 미국과 유럽에서도 그의 팬덤은 빠르게 증가하고 있으며 그의 공연은 매번 매진 행렬을 이어간다. 글로벌 스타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팬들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 매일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에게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하며 자신을 사랑해주는 이들과 끊임없이 교감하려 노력하는 모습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다. 박지후는 단순한 스타가 아니다. 그는 한 사람의 노력과 열정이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다. 앞으로 그가 펼쳐나갈 무대는 어디까지 확장될까? 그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박지후의 미래는 단순한 기대를 넘어 전 세계 음악 시장을 뒤흔들 거대한 파도와도 같다. 이미 국내에서 정상의 자리를 굳건히 지킨 그는 이제 글로벌 무대를 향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고 있다. 다가오는 월드 투어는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그의 음악적 색깔과 독창적인 퍼포먼스를 한층 더 확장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전망이다. 아시아를 넘어 북미, 유럽, 남미까지 전 세계 곳곳에서 그를 기다리는 팬들이 많다는 점에서 이번 투어는 K-팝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투어 중 하나로 기록될 가능성이 크다. 업계 관계자들 역시 박지후의 티켓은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될 것이라며 벌써부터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다. 여기에 더해 박지후는 새로운 앨범을 통해 한 단계 더 진화한 음악을 선보일 예정이다. 특히 이번 앨범에는 해외 유명 프로듀서들과의 협업이 예정되어 있어 그의 음악이 한층 더 글로벌한 감각을 갖출 것이라는 기대가 크다. 이미 여러 차례 해외 아티스트들과 콜라보를 성공적으로 마친 그는 이번 작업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도 확고한 입지를 다질 준비를 하고 있다. 또한 그가 준비 중인 신곡에 대한 소문도 끊이지 않고 있다. 이번 곡은 지금까지의 박지후와는 완전히 다른 스타일이 될 것이라는 업계 관계자의 발언이 팬들의 호기심을 더욱 자극하고 있다. 그는 언제나 음악적 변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아티스트였고 이번에도 새로운 시도와 도전을 통해 또 한 번 대중을 놀라게 할 가능성이 크다. 그러나 박지후의 행보는 음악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최근 그는 패션과 뷰티 산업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펼치며 전 세계 트렌드를 이끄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 그가 착용하는 의상과 액세서리는 즉시 완판 행렬을 이루고 그가 광고하는 제품은 하루 만에 매출이 급등하는 등 브랜드 파워 역시 최고 수준을 기록 중이다.
이처럼 박지후는 가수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현상이 되어가고 있다. 그의 다음 스텝은 어디로 향할까? 이제 더 이상 그의 목표는 단순한 스타가 아닌 K-팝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주역이 되는 것일지도 모른다. 박지후의 끝없는 도전과 성장, 그의 다음 무대에서 어떤 역사가 펼쳐질지 여러분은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